팔을 구멍.
자, 조용히 하세요. 얘들아, 이거 문제 보세요. 대표 문제예요. 60번인데 로그 1, 로그 2, 로그 3 이거 지금 다 가우스를 씌웠죠? 가우스가 의미가 뭔데?
높지 않은 최대 정수.
뭐 더 쉽게 말하면 정수 부분. 또 더 쉽게 말하면 내림. 기억나요?
아, 예.
내림. 기억나죠?
예.
다 같은 말이에요. 가우스랑 정수 부분이랑 내림은 다 같은 말이라고. 세 가지가 다 같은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로그니까 내가 네 번째 지표도 같은 말이겠지. 그럼 저놈들의 지표들을 다 더하라는 뜻이죠. 어? 야, 로그 100은 지표가 뭐야?
2 아니 1 아니지.
세. 잘 생각해. 야, 세 자리잖아.
2 2 2 2 2
2죠? 로그 99는 지표가 뭐예요?
2 2 1 1 1.
로그 45는 지표가 뭐야? 자, 그럼 알았어요. 로그 1부터 9까지는 지표값이
10부터는 없어요. 그냥 0이에요. 없어요, 없어요.
제로고요. 로그 10부터 99까지는 지표가 1이에요.
10부터 99까지 90개니
로그 100은 2예요. 되죠? 따라서 이거 지금 90개인 거 보여요?
예, 9 빼면 되잖아요.
1이 90개, 2가 1개. 따라 정답이 92개. 아, 92.
왜 이래?
왜?
왜 그 숫자 못 세요?
왜?
10에서 99까지가 89개래요.
자, 얘들아, 그거 헷갈린 친구들 많을 텐데 10에서 99까지 이게 89인지 91개인지 잘 헷갈리죠?
빼요.
어떻게 하라고?
왼쪽을 1로 만들어.
양쪽, 왼쪽을 1로 만들어서 같은 숫자를 빼요. 그럼 1부터 90까지의 숫자랑 같을 거 아니야, 얘가. 90개인 게 바로 보이죠? 진현아, 양쪽에서 같은 숫자를 빼.
빼라고요?
단 왼쪽을 1로 만들게끔. 그럼 숫자를 세는 게 쉬워진단 말이야. 내가 왜 이렇게 푼다고? 졸라 많이 틀려봤거든. 나도 맨날 89, 91로 계산해서 틀려봤거든. 그래서 이렇게까지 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너희들은 틀리지 마세요. 정답은 92예요.
네, 여기까지만 하죠.